올해 이 분기 속초시에 육백삼십만 칠천육백구 명이 찾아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육백이만 이천칠백오십팔 명 대비 오 퍼센트 가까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분석 결과 속초시의 방문객 수, 소비액, 체류시간 등 주요 관광 지표가 모두 상승 곡선을 그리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가장 큰 증가세를 보인 시기는 오월로 이 기간 방문객 수는 지난해 대비 십사 퍼센트 증가한 이백삼십사만 삼천오백구십삼 명을 기록했습니다. 이병선 속초시장은 이번 결과는 속초시가 지향하는 체류 중심형 관광도시로의 전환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증거라며 속초시와 시민 여러분이 한마음으로 만들어온 대한민국 최고의 관광도시라는 기반 위에 체류형 관광 인프라를 체계적으로 확장하여 사계절 내내 찾고 싶고 머물고 싶은 관광도시로 도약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올해 이 분기 속초시에 육백삼십만 칠천육백구 명이 찾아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육백이만 이천칠백오십팔 명 대비 오 퍼센트 가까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분석 결과 속초시의 방문객 수, 소비액, 체류시간 등 주요 관광 지표가 모두 상승 곡선을 그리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가장 큰 증가세를 보인 시기는 오월로 이 기간 방문객 수는 지난해 대비 십사 퍼센트 증가한 이백삼십사만 삼천오백구십삼 명을 기록했습니다. 이병선 속초시장은 이번 결과는 속초시가 지향하는 체류 중심형 관광도시로의 전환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증거라며 속초시와 시민 여러분이 한마음으로 만들어온 대한민국 최고의 관광도시라는 기반 위에 체류형 관광 인프라를 체계적으로 확장하여 사계절 내내 찾고 싶고 머물고 싶은 관광도시로 도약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